안녕하세요, 명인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리뉴얼된 명인코리아 배관자재 브랜드 MK 테프론 테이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테프론 테이프는 나사 배관 작업 시 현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제품이며 가정에서도 다양한 용도로 쓰이고 있습니다. 기존 테프론 테이프는 종종 뜯어지거나 끊어져 사용에 불편함이 있었지만 MK 테프론 테이프는 이러한 문제를 개선하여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MK 테프론 테이프는 일반 고급형과 고밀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테프론 테이프는 제곱센티미터당 중량으로 밀도를 표시하며 고급형 제품은 밀도가 0.4g, 고밀도 제품은 0.8g입니다. 보시는 것은 0.4g 일반 고급형 제품이고 두 가지를 비교해 드리려고 테프론을 다 풀어보겠습니다. 테프론 테이프의 일반형과 고밀도 제품은 부피 차이에서도 2배 정도 차이 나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밀도가 높을수록 적은 양으로도 효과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예를 들어 일반 고급형은 10바퀴 이상 감아야 하지만 고밀도 제품은 6바퀴만 감아도 충분하여 작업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나사산의 깊이에 따라 감는 횟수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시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제품은 일반 고급형 테프론 테이프로 필요에 따라 적합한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테프론 테이프를 감을 때는 나사를 조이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감아주시고 최대한 짱짱하게 감아 테프론이 나사 속으로 잘 파고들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헐겁게 감으면 나사를 조일 때 테프론이 밀려서 제대로 밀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짱짱하게 감으셔야 보이시는 것처럼 나사산이 테프론을 감은 후에도 보이는 상태가 가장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스텐 나사 배관에서는 밀림 현상이 더 강하게 발생하므로 스텐 나사 배관에는 본드 제품인 록타이트 577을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록타이트 577을 사용할 때에는 나사 부위에 유분이나 오염을 제거해 주시고 30분 이상 경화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24시간 이상 완전 경화시킨 후 사용하시면 최고의 밀봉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577 제품은 금속끼리 만나야 경화가 되는 제품이니 단독 사용하여 주십시오. 가끔 테프론 테이프를 감은 후에 577을 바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경우 경화가 되지 않아 별 의미가 없으니 꼭 단독 사용하여 주십시오. 이 외에도 배관 크기와 종류에 따라 적합한 실링재가 다를 수 있으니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테프론 테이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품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명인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